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랜만에 차에서 실내로 어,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를 드려서 이렇게 오늘 제가 정장까지 빼입고는 아니고 오늘 결혼식을 가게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잠깐 들릴 곳이 있습니다. 아, 이놈이 벌써 간지 얼마나 됐다고 브레이크 패드를 갈아달라고 징징대가지고 어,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하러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교환하는데 어디를 가느냐? 어, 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을 갑니다. 에? 유성이 무슨 브레이크 패드 가는데 오십 킬로미터 나가서 브레이크 패드를 갈아요? 아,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브레이크 패드나 뭐 소모품 교환을 하게 되면은 결국엔 정비센터를 찾게 된단 말이에요. 사실 뭐 엔진이나 아니면 미션 엄청난 큰 정비를 해야 되면은 정식 센터를 찾거나 아니면 그 미션 뭐 엔진 전문의 그런 센터를 찾기 마련이지만, 사실 경정비 같은 경우에 뭐 엔진 오일 교환, 뭐 소모품 브레이크 패드 교환, 타이어 교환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사실 가격이잖아요. 가격. 가격이 얼마나 싸냐가 제일 중요해요, 사실. 뭐 그 사람이 수리를 얼마나 잘하냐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경정비는 막 큰 정비의 기술을 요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얼마나 내 차에 정성을 들여주느냐 이 정도가 중요하지 실력은 사실 중요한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결정 요소는 사실 가격이고, 두 번째는 그 사장님이 얼마나 친절하느냐, 이렇게 두 가지가 저는 두 가지를 봐요. 싸느냐, 가격이 합리적이냐, 아니면은 또 사장님이 친절하느냐, 이 두 가지를 보는데, 가격이 정말 싸면은 사장님이 조금 불친절하더라도 가는 거고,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사장님 정말 친절하면은 또 가는 거고. 근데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이거 두 가지 다예요.
어, 가격도 합리적이고 사장님도 친절해가지고 계속 갈 수밖에 없어요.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오십 킬로미터를 간 게 아니고, 어, 제가 원래 서울에 살다 보니까 서울에서는 그리 멀지가 않았어요. 어, 이렇게 용인에 이사 오고도 그 정도의 가격에 그 정도의 친절함이라면은 또 갈만하다, 계속 갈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오늘 서울 갈 일이 또 있고, 그래서 이렇게 겸사겸사 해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가는 곳은 개인적으로는 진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장님한테 돈을 받아서 이렇게 얘기하느냐? 아니, 절대. 저는 사장님한테 돈을 받았으면 받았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장님 돈 좀 주세요. 와, 오늘 그나저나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지금 태풍이 와가지고. 지금 오, 이거 수막 현상이. 제가 오늘 가는 곳에 이제 브레이크 패드 뒤쪽 뒤에 브레이크 패드인데 이비씨 옐로우 제품을 답니다. 어, 이비씨 옐로우 제품을 달아봤더니, 어, 소음도 심하지 않고 성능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예뻐요. 이 별거 아닌데 브레이크 패드 이뻐봤자 뭐하냐 안 하는데 싹 이뻐가지고 또 쓰게 되네요. 또 거기다가 뭐 성능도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니까 또 쓰게 되고. 근데 마일리지가 생각보다 길지가 않아요. 지금 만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은데, 어, 교환을 하게 됩니다. 약 일 년 만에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을 하게 되고, 제가 좀 뭐 브레이크를 많이 밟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어, 패드는 정말 쓰기 나름이고 운전 습관에서 주기가 엄청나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빨리 교환을 하게도 되네요. 중간에 뭐 서킷도 가고 winding도 했으니까, 어, 패드 교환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 어, 오늘 <laughs> 영상 이렇게 끝내도 되나? 자, 그리고 오늘 아마 센서는 안 넣을 것 같은데 저는 브레이크 센서는 안 넣는 편이에요. 왜냐면 어차피 주기적으로 확인하면 되는 거고, 또 그것도 소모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센서가 또 마모가 되면은 교환을 해야 돼서 필요 없이 몇만 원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요. 그냥 제가 주기적으로 체크해서 타면 되는 것들인데 주기적으로 이렇게 볼 수 없다, 저는 거기까지 신경을 쓰기가 힘들다, 저는 이제 센서가 있으니까 그런 편안함을 누릴래 하면은 몇만 원 주고 이제 계속해서 달아야 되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저같이 이제 뭐 센서 없이 그냥 달 수 있게 변경을 해가지고 센서 없이 그냥 주기적으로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동을 해가지고 교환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어, 오늘 영상 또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유익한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그래요. 현상 없이. 내려. 난 친하신 분인 줄 알았죠.
우리 가게예요?
더 탈 걸 그랬네.
네?
더 탈 걸 그랬네.
저거 빼놓은 거 본 사람 치고 아, 잘 갈았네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네.
<laughs> 다 그래. 아씨, 더 탈걸. 아씨, 많이 남았네. 다 이래. 가도 되죠?